11월 7일 저녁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3절 14절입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구하라. 우리는 우리에게 전혀 필요 없는 것들을 요청할 때가 많으며 그것도 우리의 필요를 채워줄 수 없는 사람들에게 요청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구하라는 예수님의 관대한 초대의 말씀은 우리를 이끌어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을 받게 하고 그분이 명하시는 사역을 감당하게 하며 우리를 완성시키시는 그분의 은혜와 자비를 경험하게 만듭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무엇을 구할 것입니까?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무 필요도 없는 많은 것들을 요청했던 일을 그만두고 이제 영원히 필요한 몇 가지 것들을 당신께 청하려 합니다. 제게 신앙의 걸음걸이를 비추어주는 빛, 오늘 하루를 지탱할 수 있는 은혜, 죄를 구원으로 바꾸어 놓는 용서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